어, 안녕하세요. 저는 젤리피쉬 김민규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개인 에스엔에스로만 인사드리다가 이렇게 처음으로 이제 브이라이브를 켰는데요. 어, 모두 모두 반가워요. 제가 이게 처음 하다 보니까 많이 이렇게 긴장하고 떨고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여러분이 응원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빛나는 별규님 안녕하세요. 정소희님 안녕하세요. 어, 민서님 안녕하세요. 어, 꽃선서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지금 첫 화보 촬영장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옷을 입고 어, 이렇게 많은 팬분들께 제가 이렇게 많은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인연이 그리고 좋은 기회가 돼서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요즘 이렇게 프로듀스 엑스 백일이 끝나고 어, 첫 휴가를 받고 이제 오랜만에 거의 반년 만에 고향에 내려간 것 같아요. 고향 내려가서 이제 고향 친구들이랑 또 만나고 그리고 가족끼리 맛있는 밥도 먹었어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첫 화보 촬영장에 이렇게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첫 화보 찍어서 이, 많이 긴장돼서 이게 말도 잘 안 나오고 그런데 어, 그래도 설레기도 하고 이렇게 처음으로 제가 화보를 찍으니까 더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찍는 사진은 데이즈드 구월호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 그리고 아, 네, 많이 긴장돼요. 네. 그리고 이제 저한테 막 궁금했던 이야기나 그런 거 지금 질문해주시면 제가 이야기해드릴게요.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멤버는 어, 아무래도 형준이, 프듀하면서 형준이를 가장 많이 챙겼던 것 같아요. 많이 붙어 있었고, 왜냐면 이게 X반 때도 붙어 있었고 이제 등급 올라가서 D반도 같이 했었고, 그리고 또 이제 뮤비 촬영 때도 뒤쪽 날개에서 같이 붙어 있어서 말도 많이 하고 첫 번째 경연 같이 하고 삼 차 때도 이뻐 이뻐 같이 할 수 있었는데 못했지만 그래도 같이 준비했었고, 그리고 이제 어, 파이널 준비도 같이 했어가지고 거의 백 일을 했다고 치면은 거의 구십 일 정도는 계속 붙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원진이요? 원진이도 거의 맨날 붙어 있었어요. 왜냐면 이제 원진이랑 저랑 형준이랑 이렇게 많이 붙어 있고 진혁이 형도 이렇게 많이 붙어 있었어요. 어, 파이널 비하인드, 아, 원투썬 비하인드요? 어, 원투썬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뻐 이뻐에서 이렇게 튕기고 나서 이제 처음 이제 새로운 친구들과 이렇게 무대를 꾸몄는데, 어, 다들 진짜 열심히 해줘서 어, 좋은 무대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형준이랑 썬, 썰 풀어줄 수 있는 게 어, 제가 좀 원투썬 가고 이제 많이 친했던 멤버가 없어서 많이 어색해서 많이 힘들어하는데 형준이랑 원진이랑 와서 저를 많이 북돋아줬어요. 형 할 수 있다고. 그리고 많이 슬퍼하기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는 아무래도 To My World? 네, 같이 이게 마지막 무대고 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기억에 남았고, 근데 또 기억에 남았던 무대가 꿈을 꾼다? 왜냐면 마지막 발라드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했어가지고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 꿈을 꾼다라는 노래가 대휘 형이 노래를 너무 좋게 써주셔가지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그래서 저희가 좋은 노래로 이렇게 파이널 준비할 수 있었고, 어, 제가 어쩌다 보니까 처음으로 막 센터에 <laughs> 서서 이렇게 무대도 해볼 수 있어서 좋은 경험 한 것 같아요. 네. 사과처럼 빨간 볼이요? 제가, 제가 했다가 너무 싫어하실까봐. 네. 어, 아, 민희 그거 얘기하고 싶었는데 잘 들어보시면 제가 민희를 형이라고 부른 게 아니라 어, 자막이 잘못 나간 거더라고요. 그때도 민희랑 친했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얘기해주고 싶었어요. 어, 그때 잘 들어보면 민희야라고 들리실 겁니다. 네. 아, 도현이도 네, 많이 친해요. 도현이도 막 도현이가 상황극을 하는 걸 좋아해서 저희 원투썬조에서 저희가 상황극을 진짜 많이 했는데 방송에선 안 나갔는데, 네, 은상이도 준호도 뭐 상황극 같이 하면서 막 그랬는데 안 나오고 막 맨날 저보고 선도부라고 막 얘기하면서 막 항상 바르게 있어야 <laughs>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상황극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금동이랑도 네, 이뻐 이뻐도 일 조 같이 하면서 친했고 이제 같이 방출되고 이제 같이 열심히 하자 이렇게 하고 투마이 월드 때도 만나서 이제 네, 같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저는 멤버들이랑 다들 두루두루 친했던 것 같아요. 뭐 파이널 갔던 친구들도 친했고 이제 뒤에 뭐 정한이나 뭐 프듀 연습생들 대부분이랑 많이 친했던 것 같아요. 진우요? 어, 진우랑 어떻게 보면 거의 진우랑도 엄청 많이 붙어 있었는데 진우가 약간 진짜 동생 동생 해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네, 같이 붙어 있어서 좋았었어요. 아, 진혁이 형이랑 친해진 계기가 제가 첫 일 차 경연 준비하면서 진혁이 형이 처음에 서 있을 때 멤버 동표가 뽑기 전에 진혁이 형이 저 옆에 서서 민규야, 그때 안 친했는데 저보고 민규야 내가 너 많이 도와줄게 걱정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그러, 그랬는데 뽑혀가지고 같은 조 못 돼가지고 많이 미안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진혁이 형이 그러고 나서 제가 거의 잠을 잘 안 잤어요. 밥도 잘 안 먹고 그냥 연습만 했는데 진혁이 형이 그거 보고 어, 계속 연습 가르쳐주다 하다 보니까 좀 어, 사적으로 많이 전화도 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어, 밥은 이제 곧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같이 진혁이 형이랑 대휘 형이랑 네, 밥 먹을 거. 이뻐 이뻐요? 조금 <laughs> 어, 보여주고 보여드려도 되나? 아니요, 좀 실망하실 것 같아요. 어, 우석이 형이랑도 나춘기 때 네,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우석이 형도 이제 나춘기 때 어, 메인 보컬 하시고 많이 이제 애드립 같은 것도 많이 피드백 주시고 그렇게 해서 네, 좋은 무대 같이 만들었던 것 같아요. 어떤 파트 하면 되나요? 이뻐 이뻐 만약에 가장 듣고 싶은 파트가 어디 파트 해드릴까요? 어, 네. 사 사과처럼 빨간 볼 이뻐 이뻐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아우 이게 너무 어렵네요. 네. 아, 정모 형이랑도 네, 많이 친했던 것 같아요. 정모 형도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정모 형도 은근 약간 재밌는 재밌는 개그 개형? 네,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좀 많이, 네. 아, 병찬이 형도 진짜 나춘기 하면서 진짜 저한테 막 잘해줬어요. 진짜 우석이 형, 세진이 형, 뭐 병찬이 형 다 이 셋 다 저한테 많이 조언도 해주고, 제가 아무래도 많이 떨고 긴장하고 그러다 보니까 형들이 많이 얘기도 해주고 너 잘할 수 있다고, 아, 충분히 잘하고 있고 늘 열심히 하니까 잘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키가 한 일, 이 센티미터 정도 더 큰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도 모르는데 교복 바지가 좀 더 짧아졌더라고요. 네. 어, 아, 울산으로 돌아가세요? 어, 바다도 보고 친구들이랑 그냥 얘기도 많이 하면서 그렇게 놀았던 것 같아요. 아, 상황극이요? 어, 이게 비하인드 캠도 많이 찍고 했는데 제가 약간 선도부였으니까 막 이제 숙소 가서 제 계단 있잖아요. 거기 서 있으면 갑자기 막 은상이나 이제 준호 공이 친구들, 형준이나 이렇게 와가지고 막, 막 제가 막 이래요. 막 복장 불량입니다 이러면 애들이 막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더니 막, 막 준호 같은 경우는 막 저한테 막, 막 이렇게 하면서 막, 막 하면서 막 끼를 완전 부리고, 준호도 전혀 저는 로봇이라고 생각을 못할 정도로 끼를 아주 많이 부렸고, 형준이 같은 경우는 형 뭐해요? 필요 없어요 하고 막 <laughs> 가고 막 그러고, 막 은상이 같은 경우 그 코 여기 쓰는 그 보스 표정을 저한테 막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장난치면서 이렇게 막 상황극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그러면서 친해졌던 것 같아요. 아, 평생 갈방 방 이름 만든 게 시초가 형준이가 처음에 그렇게 이름을 지어서 제가 그거 보고 어, 좋은데 하고 그렇게 저도 이름을 같이 지었던 것 같아요.
민규님 하트 천만이.
아, 하트가 벌써 천만이네요. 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눌러주시고 계셨네요. 아, 네, 아직 많이 긴장돼요. 어, 아, 네, 천천히 말해드리겠습니다. 어, 또, 네, 원진이랑도 이제 공일 년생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가지고 정환이랑 브랜뉴 뮤직의 정환이랑 저랑 원진이랑 또 공일이라서 많이 말도 많이 하다 보니까 친해졌던 것 같아요. 화보 촬영 이제 처음이니까 이렇게 많은 옷을 입는데 지금도 입긴 입었거든요. 이렇게 티를 입긴 입었는데 아직 찍기 전이라 많이 긴장되고 설레는 것 같아요. 어, 저는 먹는 거는 어, 거의 다 안 가리고 먹는 것 같아요. 그냥 다 먹는 것 같아요. 많이 먹는데 저 프로듀스 하면서 한 육 킬로그램? 한 칠 킬로그램 빠졌던 것 같아요. 푸드 시작하고 나면서 살이 계속 빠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많이 빠졌던 것 같아요. 머리색을 만약에 바꾼다면은 어, 은색? 은색으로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은 있는데 염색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 다양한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이뻐 이뻐 다시 해달라고요? 아니요, 그러면 다 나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이뻐 이뻐는 조금 아껴두는 걸로. 그래도 네, 움직여도 막, 아, 대휘 형은 이제 꿈을 꾼다? 이제 촬영장 가서 이제 얘기하다가 어, 대휘 형이랑 네, 친해졌던 것 같아요. 아, 승우 형이 진짜 정말 착하고 진짜 이야기 많이 들어주고 제가 좀 고민이 많은 편인데 그런 거를 많이 들어줬던 것 같아요. 형이라서 이제 승우 형이랑 처음에 친해지고 싶었는데 어, 같은 팀을 할 기- 기회가 잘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러고 있다가 어, 어느 날 보니까 이제 투마이 월드 때 같은 팀을 했는데 그때 좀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 어, 윤성이 형도 투마이 월드 때 어, 정말 <laughs> 처음에 제가 친해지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낯을 많이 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친해지는데 아, 언제쯤 친해지는데 투마이 월드 때부터 어느 순간부터 친해져 있더라고요. 어, 학교 친구들은 어, 많이 놀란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렇게 반년 전까지만 해도 같이 공부하던 친구가 티비에 나오니까 이게 무슨 일이냐고 막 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 은상이랑도 많이 친해요. 은상이가 꿈을 꾼다 안무를 만들었는데 아, 나중에 은상이가 추는 것도 한번 보고 싶네요. 은상이가 정말 잘 만들어가지고. 아, 오늘 진혁이 형 라스 꼭 챙겨봐야죠. 방사수. 네. 네, 정모 형이랑 연락하고 있어요. 아, 몬투썸 때 이제 방송에 나간 모습이 제가 많이 힘들어 하긴 했는데 제가 사실 너무 열심히 해야겠다? 이제 열심히 하는 민규는 안 되고 이제 잘하는 민규의 모습을 보여드려야 된다고 말, 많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제 열심히 한다고 이틀 동안 밥을 안 먹고 이틀 동안 잠도 안 잤어요. 그러고 나서 연습하다가 너무 무리해서 이제 형들이 밥을 계속 먹어라, 먹어야지 연습을 하지. 근데 막 안 먹고 하다 보니까 네, 병원도 갔다 오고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제 속눈썹 길이요? 길이는 안 재봤는데 샤프심 올린 게 제일 많이 올린 게 한 스무 개 정도 올렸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원래 더 올렸었는데 촬영장에서도 이게 올려, 제가 올리다가 이게 너무 많아서 제작진분들이 올려주신다고 했는데 이렇게 떠시더라고요. 떠셔가지고 하면서 떨어졌다 떨어졌다 그것 때문에 열두 개 올라간 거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저도 민트 초코 좋아합니다. 네. 아, 제가 이제 화보 촬영장을 들어가야 돼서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만나고 싶어서 짧게나마 이렇게 브이라이브 준비했는데 어때요? 오랜만에 봐서 저는 좋았거든요. <laughs> 네, 어, 다음번에는 더 오래오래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어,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고, 네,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촬영하고 곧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